자, 일단은 빠칭코.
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우리 주인님, 요거 끝나고 이어지는 스케줄은 뭐냐면 열쇠 팔백 개 토츠 팔에서 시카팩이에요.
와, 그게 거기잖아. 팔백 개 뜬 거야. 열쇠 팔백 개에서.
조금 있으면 토츠는 공급 제한이 걸립니다.
그쵸, 이제 한 일주일도 안 남았죠, 이제.
공급 제한 걸리기 전에 어, 사실 마지막 어, 오프닝인 것 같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믹슈님이 여기서 공급 제한 걸리기 전에 주인님 거 토츠 시카팩도 한번 뽑아주십시오. 가시죠. 이건 아마 뽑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앞에 부분 모르겠지만.
주인분 일단 먼저 비벼 가겠습니다. 오늘 내 생각에 뿌꾸가 양파 먹었다. 백삼십일 조에다가
삼백구님 감사합니다. 믹슈야 오늘 뿌형한테 뭐 잘못했냐?
아니요, 아니요, 그거 딱히 없습니다. 제가 잘 뽑으면 되는 거라서 요거 한번 가겠습니다.
아, 형님 이거 영상 앞부분은 혹시 못 보셨어요? 사실 이게
에이, 일단 가자. 상자 뽑아보자, 여기서.
이게 앞부분에 지금 잘못된 사항을 하나 있어가지고 동생 바로 잡느라 방송 요약 한번 눌러볼 수 있어요.
상자?
에이아이로 형님 그걸.
여야. 아, 여야 그러다가. 자, 주인분 일단 십이 조 하나 먹어주고요.
예, 요약 한번 눌러보세요.
예.
그게 아... 자,
자, 비병 떠가지고 이십 조.
여기는 끝까지 안 나오고 오래 기다리고 있는 게 참 킹받긴 하네. 어, 칭찬을 한번 받아보고자 여기는 안 나오고 끝까지.
<laughs> 아, 형이 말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육 점 오 조는 빠르게 나가는데 이십 조는 어떻게든 좀 뭐하는 이 넓은.
<laughs> 아. 그것도 십 조 중이었어, 십 조 중. 아, 진짜 아닌데 그걸 그렇게 생각하시네. 주임은 저 사 퍼센트는 주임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거랑 요건 한번 묶어볼게요. 차라리 묶어가지고 저 사 퍼센트에서 상자 하나 더 뜨면 좋은 거니까.
아, 그러면 선수팩 하나가 있고 상자가 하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굉장히 우리도 좋잖아. 나쁘지 않은 거니까.
그거 잠깐만, 꽝 먹고 알먹기 그거 얘기하는 거야?
요거 한번 가보자. 당연하죠.
근데 만약에 비피가 나오면 이게 조금 이게 골 때리는 상황이 될 텐데.
근데 비피가 떠도 이거는 이게 뭐 조금 아쉬운 게 뭐냐, 사 퍼센트여가지고 보니까 생각보다 사 퍼센트 높지가 않아요.
마일리지 주인이 거 해달라고 하는 거 혹시 아까 요청
아, 마일리지. 예, 알겠습니다. 마일리지 바로 할게요.
이거 안 했었어?
마일리지 가자. 십사만 원. 주인분 십사만 원이면은 요거 하나 사시고요.
주인님 근데 모았다가 이거 나중에 그 나오면은 이십만 원짜리 나중에 큰 걸로 하세요. 지금 쓰지 마시고.
그리고 이게 어차피 삼십 날 되면 주인분 바뀌거든요.
바뀌어요. 예.
바뀌는 거 사셔도 됩니다.
십이월 말까지야. 십이월 말까지 주인님. 예. 그래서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이십만 원 좀 나중에 채워서 예, 큰 걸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화끈하게 잘 정리 한번 해드리고요.
네.
예, 우리 건희 형이 또 모를 수 있을 수 있었으니까. 어.
주인분 저는 가던 길 마저 가겠습니다. 자, 묶어서 한 번만 상자 한번 떠라. 이거 상자 한번 뜨면은 나쁘지 않거든 진짜 이거. 왜냐 우리가 어쨌든 백만 원에 상자가 두 개가 되는 거니까.
저렇게 가는데 비피 두 개 나오면 어떡해? 아마 그럴 리 없을 것 같아요.
그럴 일은 없습니다.
예.
예. 상자 뜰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높아요. 상자!
구강이다.
그래도 이거면은 난,
디씨비 국화에로 팔카 아니야. 국화야, 국화.
어, 나 이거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
왜냐면 디씨비가 요새 가격대도 상당히 맛있고 멋있고 해서 가져갈 만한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음. 그렇죠.
예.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저는 솔직히 팔카였으면은 이미 조금 포기했을 것 같긴 한데 국화니까 해볼만한 싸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 팔카였으면 포기했지만 구카라서 이거는 내가 싸우겠다.
에이, 그렇죠, 그렇죠. 네.
누구랑 싸우시는데요?
싸우겠다. 아니, 넥슨이랑 싸워야죠.
아, 넥슨이랑.
잘 뽑아야 되니까.
와. 와, 넥슨에게 도전장을 내면 믹슈.
아, 오십육 조.
자, 요거 재밌습니다.
예.
요 상황 한번 체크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 주인분 팀 한번 보자.
채팅 요약을 눌러보니까 스트리머와 믹슈는 함께 카드팩 보상을 논하며 최근 추가 충전 파트 진행을 하고.
와, 주인분 전북현대. 봉훈이가 좋아하겠다, 이 팀.
어, 파트 오케이 가겠습니다. 자, 전북현대에는 여기는 없지만
당연하죠. 그냥 비싼 거 뽑으면 되죠, 그러면.
강준영 님 감사합니다.
아싸리.
예.
그럼 앞으로 믹슈형 팔카 나오면 포기하고 시작한다는 거네? 오케이.
안 뽑았으니까 앞으로 또 이프법 나 계속 나오면은 그냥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이프법은 계속. 지금 이 상황에 내가 집중을 해야지. 준영아, 좀 닥치고 있어봐 줘. 형이 좀 좋은 거 뽑으려니까.
<laughs> 어, 저 상일이는 잉글랜드.
어? 들어와봐. 자, 국기 어딘데? 잉글랜드.
어?
제라드 국화.
제라드, 제라드 베컴, 베컴.
차라리 제라드. 제라드, 제라드, 제라드. 국화가 구백오십 조.
아, 이 팩이 뭐 호날두, 드록바 이런 게 좀 비싼 게 있어서 가지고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가격적으로는 괜찮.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국화니까 여러분들 맞잖아. 가격 거의 천조대 가니까 이거는.
예, 이거는 가격적으로는 솔직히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는 어때요, 상일이 보시기에?
에. 에. 저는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최악은 면했다. 그냥 딱 그 정도 그냥.
아, 아, 최악은 면한 느낌이시구나.
아. 에, 딱 그 정도여가지고 팔리죠? 에, 거의 뭐 천주 근처 팔리니까 그래도.
자, 주인님.
어.
지이에스더블유오엔디이알 팔십칠님 감사합니다. 와, 뿌꾸형은 이걸로 내꺼 드로그바 뽑아서 천칠백 조에 팔았는데 이래서 내가 뿌꾸형을 찾는다.
그렇죠.
아유,
뿌꾸도 잘 뽑아요 또 이런 걸.
초코라임님 오더로운 열 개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다
에.
감사합니다.
해서
호날두를 검색하고 갔어야지. 참 아쉽다.
최종적으로 천백팔십 조.
에.
물론 추가 충전 파트 사까지 오긴 했지만 이게 천백팔십 조라는 부분이 안타깝긴 합니다.
<laughs> 네.
그래도 사실 요 정도면 잘 뜬 거라고 볼 수 있지 않나? 빠칭코 상자 하나로.
상자 하나로 그냥 솔직히 저는 요새는 이게 왜냐면 사백 조도 개 많이 또 요새 진짜.
파트 사. 이걸
한채수님 감사합니다.
참 그 도토리라는 게 좋은 시스템이야.
추충남 파이팅.
맞죠? 여러분? 솔직히 나는 생각해. 다른 거보다 도토리 같은 시스템은 계속 있으면 좋겠어요.
만약 도토리 없었다면.
어우, 큰일 난 거지. 맞아. 뿌꾸 형 말 맞아.
주권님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아, 주인분 스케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히읗히읗.
아, 건이 형 감사합니다.
에, 에,
건이 형 고맙습니다. 아, 죽총이 형이 또 이제 확실히 말씀을 주셨는데, 아, 예, 예, 건총.
에. 주권이요? 에,
그래서 일단은 상일아, 개인적으로 네가 추가 충전 뭐 파트,
지이에스더블유오엔디이알 팔십칠님 감사합니다.
어,
파트 오까지 갈 줄 알았는데 파트 사면 일찍 끝나긴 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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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어, 종결 지었고요.
에.
이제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토츠 팔에서 시카페.
비에 카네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인입니다. 팀에 필요한 거나 비싼 녀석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카네 형님 알겠습니다.
팀에 필요한 거나 비싼 선수 위주로 부탁드립니다.
아,
라는 주인분의 시그니처 메시지.
주인분의 팀이 바이에른 뮌헨
좋다. 뮌헨의 해리케인 국화, 무시알라 금카, 유즈하키미 국화.
또 아브리에다가
이 중에 주인님 제가 십 카로 바꿔드릴게요.
고우. 필요한 도조 다, 있, 다 있긴 있으셔.
아니면은 주인님 센터백이에요. 혹시 센터백에 민재형 토츠 시카도 돼요?
오.
예?
케이시카 한번 가보자. 어차피 다음 주면 급여 오가 오르잖아.
자, 살짝 일단 맛 좀 한번 본 다음에 고민해.
프랑스
자, 우스만 뎀벨레 금카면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
뎀벨레 비싸지 않나?
육백 조!
육백 조.
백이십 개 열쇠에서 육백 조?
야, 괜찮네, 괜찮은 거지 이거는.
오, 왜냐면은 이백사십 개 우리가 천이백 조 뜨면 잘 떴다고 하니까 반을 딱 나눴을 때 육백 조 일단은 뭐 무난하게 일단 여러분들 나왔던 것 같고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딱 그 반이니까 잘 떴네 이거는. 어.
좋습니다. 아, 가볍게 체크포인트 잡았는데 저는 보고 갈게요. 아까 옆에 있는 친구는 그냥 귀찮았는지 어, 선수팩을 보지도 않고 이렇게 확인을 해보지도 않고 그냥 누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잉글랜드의 제라드가 나온 것 같은데요. 저는 우리 주인님의 계정, 예, 이런 것들 한번 보고 어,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보고 가시겠다.
그리고 주인분이 즐겨찾기를 뭘 했는지도 볼게요.
좋아요. 어, 미는 다 해놓으셨네.
주인님이 즐겨찾기한 매물 중에서 뽑으면 좋겠지만 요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너무 싸요, 주인님. 좀 비싼 거 한 단계씩 up을 가겠습니다.
이건 안 떠.
해리케인 십 강부터 말입니다.
서버에 있나 케인 십카가?
스케줄을 대하는 태도가 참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아, 없어, 안 돼. 가자.
너무 많이 먹었어.
자, 우리 주인님이
가자.
비에스카네님 감사합니다.
원하는 카드가,
역시 뿌꾸 형님 믿겠습니다. 물결표.
저거 뽑자 진짜.
주인님이 원하는 카드가
간다.
잉글랜드의 중미! 안 됩니다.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잉글랜드!
어, 이삭! 이삭 십카다! 십카!
예상 십카 잡아!
제발 십카! 십카! 아, 굴카! 아우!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아!
Shut the fuck up, man!
갈 수 있었는데 이거.
와, 어, 팔백 개 이렇게 뜨면 좋아.
아, 좀 있으면 토치 공급 제한이라서 마지막이었는데 기회.
어, 그러니까.
아, 아, 주인님 진짜 이거 아, 시가 한 단계만 딱 더.
아,
아, 한 단계만 딱 업그레이드했으면 이게 아.
아이씨.
주인님 진짜 죄송합니다. 한 단계만 더 업그레이드했으면 진짜 더 좋았을 텐데 애매한 팔, 구 요게 나와서 다시 한번 주인님 죄송합니다.
아. 주임은 이거는 진짜 나중에 파시죠. 당장 비피엘 필요한 거 아니시면.
호다이님 감사합니다. 스케줄에 모든 집중을 하면서 창밖에 팬까지 챙기는 모습 당신이 그냥 에콘판 일 등이네요. 인정.
아, 네, 밖에 또 시청자분들 찾아오셔서 또 같이 게임하고 계시기 때문에 인사, 눈인사 한번 드렸고요. 아, 근데 너무 아쉽습니다, 믹슈님. 요게 한 단계만 더 업그레이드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러니까 옛날 시가 뽑은 적 있긴 한데 이거 우리 그거 어디 갔나?
뿌꾸왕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역시 믹시랑은 다르게 검색해서 확인하고 뽑는 마인드 좋았다. 믹시맘이었는데 뿌꾸맘으로 바꾼다.